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 FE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45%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 FE 이어폰으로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를 경험하세요. 뛰어난 노이즈 캔슬링 기능과 주변 소리 듣기 기능으로 더욱 풍부한 청취 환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은 덤. 지금 바로 11만 9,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디자인의 삼성 갤럭시 버즈3 블루투스 이어폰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최신 기술과 뛰어난 음질을 경험할 기회. 지금 바로 50% 할인 혜택으로 누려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갤럭시 버즈 FE 이어폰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0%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고품질 사운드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멋진 그라파이트 색상의 버즈 FE를 득템할 기회. 1위입니다. 새 상품 같은 버즈 FE 그라파이트 오른쪽 이어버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정품, 신품과 동일한 품질을 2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